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이쪽 집으로 가렸는데 디귿자로 여기도 보니까 담과 담벼락 있죠? 거기하고 집 벽면하고 불법 건축물을 이렇게 이어가지고 지금 사용하시는 것 같으세요. 창고식으로. 창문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하시려면 그냥 집을 확장해서 하시지. 참 이해가 안 됩니다. 근데 확장해서 쓰시면 딱 되는데 왜 저렇게 불법 건축물로 이중으로 돈 들어가시면서 불법 건축물 저렇게 하시는지를 모르겠습니다. 꼭 저렇게 쓰고 싶으시면 처음에 그냥 확장을 하세요. 해서 하시면 충분하세요.